네, 오늘부터 레위기 말씀을 이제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레위기는 성경 중에서 가장 이제 힘든 고비가 되는 그런 내용인데요. 성경 일독을 준비하다가도 레위기에서 거의 이제 중도 포기하시는 분들이 이제 대단히 많이 발생하고 있는데, 이제 수요일 날 우리 레위기를 한번 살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모세 오경을 이제 우리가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이 5권의 책을 이제 모세 오경이라고 우리가 부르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레위기는 세 번째, 모세 오경의 세 번째 이제 책이 되겠고요. 이 모세 오경의 1차 수신자, 이 모세 오경의 수신자는 누구냐면 출애굽 1세대들입니다. 모세가 기록을 했고요. 출애굽 1세대를 향해서 이제 기록을 했는데, 왜 기록을 했느냐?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에서 노예 생활을 하다가 이제 나온 거예요. 하나님의 그 능력으로 이제 나오게 되었는데, 이스라엘의 정체성을 이제 바로잡기 위해서 모세가 이제 5가지의 성경을 이제 기록하게 되었습니다. 창세기는 총 50장으로 구성되어 있죠. 창세기는. 그래서 창세기가 이제 50장을 거쳐서 이제 알려주는 내용은 무엇이냐면, 핵심적인 내용은 하나님은 누구신가 하는 거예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금 노예 생활하다가 지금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누구신가, 이것을 이제 분명하게 알려주기 위해서 창세기가 기록이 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이스라엘 민족이 지금까지 이렇게 형성하게 된 이 기원에 대해서 이제 알려주는 책이 바로 창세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창세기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그리고 야곱의 하나님, 요셉의 하나님에 대한 그 이야기를 이제 기록하고 있는 내용이 이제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이어지는 책이 출애굽기인데요. <clears throat> 총 이제 40장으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출애굽기는. 출애굽기가 이제 다루고 있는 핵심적인 내용이 뭐냐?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제 이집트 땅에서 이렇게 탈출해서 지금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시내산에 지금 도착해 있는 상황인데요. 하나님께서 이제 말씀하시는 이제 이 요지가 되는 내용은 뭐냐면, 근본적인 이유가 성막에 있다는 거예요. 성막이 핵심인 거예요. 출애굽기의 핵심이. 그래서 이 성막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하나님과 이제 하나님의 백성들이 만나는 장소가 되는 거죠. 그 만나는 장소를 지금 이제 출애굽기 40장에서는 이제 다루고 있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어지는 레위기는 그럼 어떤 내용이냐? 레위기는 이제 하나님과 만나는 그 장소가 이제 설정이 되었으니까 이제 거기에서 이 거룩하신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만나는 이야기가 이제 <clears throat> 레위기에 기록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예, 죄송합니다. 그래서 레위기는 각종 헌물과 이 절기에 대한 내용이 이제 거기에 기록이 되어 있는 것이고요. 그리고 이어지는 민수기는 36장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이것은 이제 광야 이야기, 광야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까지 전까지의 과정을 지금 이제 다루는 내용이 되겠고요. 신명기는 34장으로 이제 구성되어 있는데 이것은 이제 미래의 이야기예요. 미래의 이야기. 이제 앞으로 들어갈 가나안 땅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하는 그 내용을 다루고 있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모세 오경은 신구약 성경의 가장 그 베이스가 되는, 기초가 되는 내용이 모세 오경이 이제 되겠습니다. 그 중에서도 모세 오경 중에서도 가장 핵심이 되는 내용이 어디냐면 바로 레위기예요. 레위기가 가장 핵심적인 내용을 이제 다루고 있는 것이고요. 레위기가 이제 하나님과 만나는 예배를 드리는 그 현장, 이 정지된 현장을 지금 다루고 있다고 한다면, 이제 민수기는 현재의 일을 기록하고 있는 것이고요. 출애굽기는 가까운 과거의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는 것이고, 창세기는 먼 과거의 이야기를 가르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신명기는 미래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레위기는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제 만나는 이야기를 다루고 있고요. 레위기는 하나님을 어떻게 만날 것인가, 이 거룩하신 하나님을 어떻게 만나줄 것인가 하는 것을 가르쳐주는 그런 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레위기는 바른 예배, 하나님 앞에 이 드리는 바른 예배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고요. 그런데 이 구약의 그 희생 헌물을 이렇게 우리가 앞으로 살펴볼 텐데, 이 희생 헌물은 불완전했다는 거예요. 예, 불완전해서 이 희생 헌물을 반복적으로 이렇게 드려야만 했다는 거예요. 예, 반복적으로 계속해서 드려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이 율법을 통해서 드려지는 이 헌물은 이 불완전한 헌물이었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있을 완전한 헌물에 대한 예표와 그림자로서 지금 알려주는 내용이 이제 되겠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제 구약의 율법을 성취하셨고요. 이 땅에 이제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오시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완전한 헌물로 십자가에서 자신을 이제 드려주셨고요. 이제 신약 시대에는 더 이상 이제 구약 시대처럼 염소나 양을 이제 가지고 올 필요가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실체이신 예수님을 붙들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레위기를 그러면 왜 우리가 살펴보느냐? 그러면 이 레위기를 통해서 우리는 예배 정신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레위기를 통해서 예배가 어떠한 것이며 또 하나님께서 어떤 것을 우리에게 요구하시는가 하는 것들을 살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레위기의 기록자는 모세고요. 기록 시기는 주전 1400년경에 이 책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기록한 장소는 이제 시내산에서 기록했고요. 기록 대상은 1차적으로 출애굽 1세대들을 대상으로 기록을 했습니다. 그리고 2차적으로는 지금 이 성경을 읽고 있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제 해당이 되겠습니다. 레위기의 핵심 단어는 성별, 거룩로 요약을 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 레위기를 통해서 이제 알려주는 것은 무엇이냐면 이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이 구체적인 방법과 매뉴얼을 레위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특별히 이 레위기를 통해서 우리는 5가지 헌물하고 7가지 절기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5가지 헌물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5가지 헌물은 번제 헌물 첫 번째, 두 번째는 음식 헌물, 세 번째는 화평 헌물, 네 번째는 죄 헌물, 다섯 번째는 범법 헌물, 이렇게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이 개역 성경하고는 좀 다른 용어로 사용되어져 있는데요. 번제 헌물은 개역 성경에서 번제로 이제 표현하고 있고요. 음식 헌물은 소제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화평 헌물은 개역 성경에서 화목제로 표현하고 있고요. 죄 헌물은 개역에서 속죄제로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범법 헌물은 개역에서 속건제로 이렇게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약간 혼동이 좀 되실 텐데요. 우리 흠정역 성경에는 번제 헌물, 음식 헌물, 화평 헌물, 죄 헌물, 범법 헌물 이렇게 명명을 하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번제 헌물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제 헌물은 영어로 The Burnt Offering이에요. The Burnt Offering. 그러니까 태워드리는 헌물이라는 거예요. 예, 태워드리는 헌물이라는 뜻을 이제 가지고 있는 것이고요. 이 번자가 숫자 번자가 아니라 태울 번자라고 하는 것이죠. 태워드리는, 하나님 앞에서 태워드리는 헌물이 되는 것이고요. 히브리어로는 올라라고 합니다. 올라. 예, 이게 태우게 되면 연기가 올라가잖아요. 예, 그런 것처럼 우리말하고도 거의 유사한 것 같아요. 예, 올라가 바로 이제 번제 헌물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희생물을 태워서 그 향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헌물이 바로 이제 번제 헌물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오늘 이제 본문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1절, 2절 한번 보시겠습니다.
주께서 모세를 부르시고 회중의 성막에서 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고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 중에 누가 주께 헌물을 가져오려거든 너희는 가축에서 곧 소떼나 양과 염소떼에서 너희 헌물을 가져올지니라. 여기 보시면은 하나님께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초대하는 장면이 여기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누구든지 하나님 앞에 나오려고 한다면 헌물을 가져오라는 거예요. 헌물을 가져오는데 그 구체적인 대상을 여기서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소나 양이나 염소떼에서 너희 헌물을 가져올 것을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 거룩하신 하나님께 나아가기 위해서 반드시 헌물이 필요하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이냐면 이 죄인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죽는다는 거예요. 예. 그 즉시 이제 죽게 되는데 사람 대신에 죽을 수 있는 그 헌물을 이렇게 하나님께서 친히 이제 지정을 해 주시게 되었습니다. 이 소나 양이나 염소는 개인적으로 볼 때 큰 재산이죠. 큰 재산에 해당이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번제 헌물에 대해서 일률적으로 정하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소나 양이나 염소, 또 뒷부분에 보시면 날짐승이 나오게 되는데 날짐승 중에서 이렇게 선택해서 가지고 나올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셨습니다. 다시 말하면은 이 바치는 사람의 경제 형편을 고려해서 이렇게 고려를 해 주셨고요. 이 가난한 사람은 집비둘기나 산비둘기를 가지고 이렇게 나올 수 있도록 허용해 주셨습니다. 1장 말씀은 총 이제 세 단락으로 구분이 되는데요. 3절부터 9절까지, 10절부터 13절까지, 14절부터 17절까지 이렇게 세 단락으로 이제 구분이 되어 있는데 같은 내용이 반복이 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3절부터 9절은 소를 가지고 희생물을 드렸을 경우를 설명하고 있는 것이고요. 10절부터 13절은 양이나 염소를 가지고 나왔을 경우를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14절부터 17절은 이 날짐승을 가지고 나왔을 경우를 이제 알려주고 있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제 성결해야 될 것을 이제 가르쳐 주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제 일상적으로 이제 범하는 죄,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이 번제 헌물을 통해서 해결받는 길을 이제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내용은 이 번제 헌물이 이렇게 드려지는 절차와 그 내용을 우리에게 알려주시고 있는 건데요. 먼저 9절까지 소의 경우를 예를 들어서 오늘 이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절 4절 한번 읽어보실게요. 3절 4절.
만일 그의 헌물이 소떼의 태우는 희생물이면 그는 흠없는 수컷으로 드리되 자원하여 자기 의지대로 회중의 성막문에서 주 앞에 그것을 드릴 것이요, 그는 번제 헌물의 머리에 안수할지니 그리하면 그를 위해 속죄가 이루어지도록 내가 그를 대신해서 그것을 받으리라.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3절 말씀에 보시게 되면 흠없는 수컷을 이제 드리라 이렇게 말씀을 해주고 있고요. 그리고 이 번제 헌물의 특징은 뭐냐면 자원해서 드리는 헌물이라는 거예요. 자원해서, 강요해서 드리는 것이 아니라 자원하는 마음으로 드리는 헌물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번제 헌물이 드리는 장소도 정해주었는데요. 그것은 성막문 앞에서 이렇게 드릴 것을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4절 말씀에 보시면 이제 번제 헌물의 머리에 안수할지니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이 내용은 무슨 얘기냐면 나의 죄를 이 짐승에게 전가시키는 그런 행위가 되겠습니다. 이 안수를 통해서 나의 죄를 짐승에게 전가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내용은 무엇을 의미하고 있냐면은 이 짐승의 죽음을 통해서 나의 죽음으로 받아들여 달라는 거예요. 그것을 의미하고 있는 내용이 이제 되겠습니다. 5절 말씀 한번 보시겠습니다. 5절. 그는 주 앞에서 그 숫소를 잡을 것이요 아론의 아들들인 제사장들은 그 피를 가져다가 회중의 성막문 옆에 있는 제단 위에 돌아가며 뿌릴 것이며. 여기에 보시면 이제 그 제물을 바치는 사람이 이제 그 피를 이제 내게 되는데요. 그 피를 제사장이 이렇게 받아가지고서 이 제단 옆에 뿌리는 거예요. 이 제단이라고 하는 것은 번제단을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번제단 주위를 이렇게 흘리는 행위를 하게 되는데, 왜 피를 이제 뿌리냐 하면은 죽음을 공식적으로 알리는 거예요. 네, 모든 하나님 앞에서와 모든 사람 앞에서 이 죽음을 공식적으로 알리는 그런 행위가 되겠습니다. 나의 죄 때문에 이 짐승이 죽었다고 하는 사실을 알린다는 의미로 제단 주위에 피를 이제 뿌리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6절부터 9절까지의 내용을 보시게 되면 이 번제 헌물이 진행되는 이 절차를 간략하게 설명을 해주고 있는데요. 6절, 9절 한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는 또 그 번제 헌물의 가죽을 벗기고 그것을 여러 조각으로 자를 것이요, 제사장 아론의 아들들은 제단 위에 불을 두고 불 위에 나무를 가지런히 놓고 아론의 아들들인 제사장들은 그 조각들과 머리와 기름을 제단 위에 불 위에 있는 나무에 가지런히 놓으려니와 그가 그것의 내장과 다리를 물로 씻을 것이요, 제사장은 전부를 제단 위에서 태워 태우는 희생물 곧 불로 예비하여 주께 향기로운 냄새로 드리는 헌물로 삼을지니라.
여기 이제 그 4절, 5절, 6절, 9절 맨 앞부분에 보시게 되면 그는 이렇게 하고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는, 이 그는 누구냐면은 이 제사, 이 희생 헌물을 가지고 온 사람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가지고 온 그 사람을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이 희생 헌물을 잡는데 누가 잡냐면은 이 희생 헌물을 가져온 본인이 잡는다는 거예요. 본인이 직접 이제 잡게 되는데 6절 말씀에 보시게 되면 처음에 가죽을 벗기는 거예요. 가죽. 예, 가죽을 벗기고요. 또 6절 말씀에 보시면 여러 조각으로 자르게 됩니다. 그리고 9절 말씀에 보시게 되면 내장과 다리를 물로 씻는 일을 진행하고요. 그 다음에 이 아론의 아들들, 이 제사장들은 조각조각 난 그 이 고기를 제단에다가 불이 타고 있는 그 제단에다가 이렇게 던져 놓는 그런 행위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번제 헌물이 모두 이제 다 끝나는 그런 내용을 알려주고 있고요. 10절부터 13절 내용을 보시게 되면 이번의 경우는 소가 아니라 양이나 염소의 경우를 이제 진행하고 있는데, 특별히 이제 그 다른 부분이 있다면 한 가지 정보를 주고 있는데요. 11절 말씀을 보시게 되면 11절에 제단의 북쪽에서 주 앞에 그것을 잡을 것이요. 그래서 그 이 희생 헌물을 잡는 장소를 여기에서 언급해주고 있어요. 제단의 북쪽에서 그 희생물을 이제 잡는다 하는 것을 이제 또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14절부터 17절은 날짐승의 경우를 이제 또 설명을 해주고 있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 날짐승의 경우는 해체 작업이 이제 복잡하지가 않은 거예요. 여기 보시면 너무 간단하기 때문에 이것은 이제 제사장이 직접 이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머리를 비틀어서 이렇게 죽였고요. 날짐승의 경우는. 그 다음에 그 피는 제단에다가 이렇게 짜서 이렇게 제단 주위에 이제 뿌릴 수 있도록 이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이 날짐승의 모이주머니와 이 털, 털은 따로 재버리는 곳에 이렇게 버렸고요. 이 날개 두 쪽지는 이제 찢었고요. 그리고 이 가운데 그 조각은 내지 않았다는 것을 여기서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 9절 말씀 한번 보시죠. 9절 말씀을 보시게 되면 불로 예비하여 주께 향기로운 냄새로 드리는 헌물, 이렇게 표현이 나오고 있습니다. 13절에도 보시면 그 동일한 내용이 나와 있죠. 불로 예비하여 주께 향기로운 냄새로 드리는 헌물. 17절에도 불로 예비하여 주께 향기로운 냄새로 드리는 헌물에서 세 번 반복해서 이제 언급이 되고 있는데요. 이것은 무슨 얘기냐면 하나님께서 이 헌물을 받으시는데 소나 양이나 날짐승의 경우에 있어서 차별을 두지 않는다는 거예요. 동일하게 하나님께서는 그 헌물을 차별을 두지 않고 받으신다 하는 내용을 여기서 알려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 그 희생 헌물이 태워지는 것을 가지고 굉장히 기뻐했는데요. 어떤 사람은 이제 이것을 보고 하나님이 육식을 좋아하신다 이렇게 표현하는 분이 있지만, 그런 내용이 절대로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이 향기 향기로운 냄새를 이렇게 받으신 이유는 뭐냐면 사람과 하나님 사이에 막혔던 이 죄의 장애물이 이 불이 태워짐으로 말미암아 해소되는 것을 기쁘게 여기셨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럼 우리가 이제 번제 헌물의 특징을 한번 좀 살펴보기를 원하는데요. 이 번제 헌물의 특징은 무엇이냐? 이것은 이제 첫 번째는 자원 헌물이었다는 거예요. 이것은 스스로 본인이 원해서 하나님 앞에 스스로 나와서 드리는 헌물이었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누구든지 죄를 이렇게 용서받기를 원하는 사람이 있다면, 누구든지 하나님을 만나기를 원하는 사람이 있다면, 하나님의 은혜를 받기를 원하는 사람이 있다면, 이 그 자원에서 나올 수 있는 그런 헌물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 이 번제 헌물의 특징은 무엇이냐면은 이 헌물을 드리는 사람의 형편이 고려되었다는 거예요. 일률적으로 정해놓으지 아니하시고 경제적인 형편에 따라서 소를 드리거나 양을 드리거나 또 비둘기를 드리거나 이렇게 본인이 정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셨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세 번째로 이 번제 헌물의 특징은 무엇이냐면 흠없는 수컷으로 드려졌다는 거예요. 흠없는 수컷으로 드려졌다. 이것은 이제 장차 오실 죄 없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고 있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헌물을 드리면서 이제 눈이 이제 또 장애가 있다든가, 발을 전다든가, 그런 그 헌물은 이제 그 드리지 말 것을 여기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네 번째로 이 번제 헌물의 특징은 무엇이냐면은 완전히 태워서 올리는 거예요. 완전히 태워서 이렇게 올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내용은 무엇을 가르쳐주고 있냐면 죄의 삯은 사망이라는 거예요. 아무리 적은 죄라 할지라도 이렇게 끔찍한 불에 들어가서 불태워져야만 한다고 하는 사실을 여기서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짐승이 이렇게 죽임을 당해야 되고 피가 흘려져야 되고 또 가죽이 벗겨지고 여러 조각으로 나뉘어지고 내장과 발을 이렇게 씻는 이런 과정을 통해서 대속의 원리와 죄에 대한 경각심을 이렇게 갖도록 이렇게 했습니다. 우리가 이제 이 번제 헌물을 통해서 오늘날 이제 신약 시대에 드리는 예배 교훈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예배를 드리는 사람은 이렇게 그 시간과 장소를 구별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시간과 장소를 구별해야 될 것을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는 내용이 이제 되겠습니다. 이것은 이제 오늘날 우리가 드려지는 공적인 예배를 우리에게 알려주시고 있는 그런 내용이 되겠는데요.
회중의 성막 문 앞에서 이렇게 이 그 번제 헌물을 드리도록 이렇게 하나님께서 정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성막 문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의식하고 그리고 이스라엘의 공동체를 의식하는 그런 장소였다는 거예요. 공적인 장소에서 그 일이 집행되어 사실을 통해서 신약 시대의 이 공예배 정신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개인적으로 예배를 드릴 수도 있지요. 그렇지만 이렇게 이 성막문 앞에서 공적으로 드려지는 예배, 이 예배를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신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이고요. 그래서 우리는 일주일에 한 번 주일날 모여서 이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 것이고, 한 주간의 삶을 결정하는 그런 소중한 시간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 이 번제 헌물을 통해서 우리가 받을 수 있는 예배의 교훈은 이 번제 헌물을 통해서 자신의 믿음을 이렇게 고백하는 그런 시간이라는 거예요. 그런 자리라는 겁니다. 그렇죠? 이 헌물을 통해서 나의 죄값이 이제 결정이 되는 거죠. 예, 결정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 예수님의 이 부모님인 요셉과 마리아는 이 비둘기를 하나님한테 바쳤어요. 비둘기. 그것을 통해서 볼 때 굉장히 가난했음을 우리는 알 수가 있고요. 가난한 중에도 하나님 앞에 최선의 것을 드리는 그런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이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이 헌물에 나의 마음을 담는 거예요. 나의 마음을 담아서 나의 신앙 고백과 함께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것을 이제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번제 헌물은 나의 믿음을 고백하는 그런 자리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로 우리가 이제 배울 수 있는 교훈은 무엇이냐면 온전한 헌신이라는 거예요. 이 번제 헌물은 온전한 헌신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번제단은요, 불이 꺼져서는 안 되었던 거예요. 계속해서 이 불은 이제 꺼지지 않도록 제사장은 관리를 했던 것입니다. 아침 저녁으로 번제 헌물이 드려졌고 또 백성들이 가지고 있는 번제 헌물이 끊임없이 여기서 불태워지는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번제 헌물은 온전한 헌신, 지속적인 헌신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마음속에 항상 이렇게 이 헌신의 불길이 이렇게 불타오를 수 있도록 이렇게 해야 한다고 하는 사실을 이 번제 헌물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그런 내용이 이제 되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번제 헌물에 대해서 이제 함께 살펴보는 그 시간을 이제 가져보았는데요. 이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 위해서 어떻게 나가야 되느냐. 죽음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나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죽음이 필요하다는 것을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이 죽음이 내가 죽으면 안 되니까 하나님께서는 특별한 방법을 우리에게 정해주신 거예요. 소나 양이나 날짐승을 가져와서 대신해서 이렇게 그 죽음을 하나님께서 받아주시겠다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짐승의 희생 헌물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이렇게 나오도록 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운 초대라는 거예요. 은혜로운 초대. 그것을 통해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에게 부어주시겠다고 하는 하나님의 특별한 초청의 그 모습을 우리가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그 구약 시대에 드려졌던 이 번제 헌물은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을 예표하고 있습니다. 이 번제단은요, 지옥불을 상징하고 있는 것이고요. 그래서 누구든지 죄를 짓게 되면 이 지옥불에 들어갈 수밖에 없는 그런 운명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 지옥불에 들어가지 않기 위해서는 이 대신 속죄의 희생 헌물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구약 시대에는 소나 양이나 이런 날짐승을 가지고 대신 속죄가 이루어졌고요. 우리 신약 시대에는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을 통해서 우리는 이 지옥불을 면할 수 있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그 갈보리 십자가의 희생 헌물을 통해서 영원히 멸망할 수밖에 없는 우리를 이 죄로부터 구원해 주셨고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이 생명의 길, 이 새로운 길을 우리에게 열어주셨다는 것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을 통해서 거룩하신 하나님과 함께할 수 있는 이렇게 복된 존재가 되었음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번제 헌물에 대해서 이렇게 첫 번째 다섯 가지 헌물 중에서 첫 번째 헌물, 번제 헌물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는 그런 시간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상으로 말씀 마치고요. 잠깐 우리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한 2, 3분 정도 기도하시고 우리 이은복 형제님 기도해 주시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